안녕하세요. bookclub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책은 발타자르 그라시안이 지은 아주 세속적인 지혜입니다. 이 책은 쇼펜하우어가 평생 가지고 다니며 읽어야 할 인생의 동반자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. 세속적이면서도 가장 현실적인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인생 조언들이 담긴 책입니다. 이 중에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스스로를 모르는 자에게 통달의 기회란 없다입니다. 너 자신을 알라. 자기 능력과 재능, 판단력, 취향이 어떤지 알아야 한다. 자신을 알지 못하면 어떤 곳도 통달할 수 없다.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울은 있지만 마음을 볼 수 있는 거울은 없다. 생각이라는 거울로 자신을 깊이 비추어라. 외적인 모습이 중요하지 않을 때가 되면 내적인 모습을 더 개발하여 완벽함에 이르도록 노력하라. 자신의 지성이 지닌 힘과 능력의 범위를 잘 파악하고 용기를 내어 자기 삶에 적용하라. 그리고 용기를 시험하라. 당신의 모든 면에 기초를 단단히 세우고 모든 일에 명철할 수 있도록 노력하라. 이 중에서 저한테 와닿은 부분은 자기 자신을 잘 알아야 한다는 부분입니다. 자기 능력과 재능, 판단력, 취향이 어떤지 알아야 한다. 자신을 알지 못하면 어떤 곳도 통달할 수 없다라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외적인 모습이 중요하지 않을 때가 되면 내적인 모습을 더 개발하여 완벽함에 이르도록 노력해야 한다. 이런 부분입니다. 여러분들도 마음에 잘 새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